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기자가 만난 사람들의 전진아입니다. 요즘 소통이라고 하면 휴대전화를 빼놓고 이야기할 수 없을 겁니다. 이런 시대에 이 년 넘게 직접 쓴 편지로 지역 주민 또 동료들과 마음을 나눠온 숨은 일꾼이 있는데요. 오늘은 경기도 파주시 법원읍 일구기에 여념이 없는 차정만 법원읍장을 만나봅니다. 네, 읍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어, 파주시 법원읍장을 맡은 지 이 년째시죠?
예, 이제 이 년 돼가네요.
네네. 그동안에 근무하면서 쓴 편지를 모아서 이렇게 책자로 묶으셨는데 어떤 책인지 궁금합니다.
아, 예, 이 책이요? <laughs> 아, 이 책은 제가 그 이 년 전에 법원읍장으로 오면서 아, 직원들하고 좀 이렇게 소통하는 그런 기회를 갖고자 아, 매주 한 통씩 좀 직원들에게 이 편지를 써줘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아, 그동안에 제가 모아놓았던 그 명언이나 또 마음의 양식이 될 만한 그런 글- 글귀들을 모아둔 것 중에서 어, 직원들한테 이렇게 일주일 동안에 한 번씩 이렇게 써줬는데 주민들이나 직원분들이 그걸 한 권으로 좀 묶어서 이렇게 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셔가지고 이번에 삼월 말, 삼월 달 중에 그거를 아, 한 부 만들게 됐어요. 그래서 행복 손편지 묶음입니다.
직접 손으로 편지를 써서 보낸다는 게 쉽지는 않은 일이거든요.
네.
어떻게 시작하게 되셨습니까?
네. 일단은 제가 이 편지를 쓰는 거를 행복했다고 생각이 들고요. 어, 그동안에 십여 년 전부터 제가 어, 좋은 글귀, 명언, 또 마음의 양식이 될 만한 그런 글들을 이렇게 수집을 해놓은 노트가 있어요. 그래서 그 노트 중에서 어, 직원들하고 같이 같은 생각, 그 같은 방향, 또 같은 생각을 하면서 가는 게 좋겠다. 그래서 어, 일주일에 한 번씩 그 내용을 좀 소개도 하고 제 마음도 적고 이렇게 해서 음, 편지를 쓰게 됐는데 어, 직원분들 또 주민들께도 가끔씩 그 편지를 써드렸는데 어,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계속 하게 됐죠. 그리고 어, 주민들이 가끔 이제 읍사무소에 오셨다가 편지를 보고 아, 저도 그 편지를 받아갔으면 좋겠다 그래가지고 매주 월요일 날 또 우정 그걸 받으러 오시는 분이 계세요. 그래가지고 아, 지금까지 계속 하게 된 것 같아요.
지금 칠십여 통 정도 넘는다고 제가 들었는데 그중에서도 좀 기억나는 편지가 있다면 어떤 걸까요?
네. 네. 이제 법원읍이 어, 좀 이렇게 시 중에서도 좀 낙후되고 어려운 지역이기 때문에 그래서 자매 결혼을 좀 했으면 좋겠다 이 생각을 가지고, 어, 편지를 몇 군데 이렇게 썼었어요. 에, 다행히, 어, 고향지원의, 어, 지원장님께서 우리 법원하고 그러면 자매 결혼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셔가지고 작년도 사월 이십칠일 날, 어, 우리 법원읍하고 자매 결혼을 고향지원하고 이렇게 맺었어요. 그게 아마 이 편지 덕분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편지를 제가 가끔가다 붓으로 이렇게 그 글을 썼는데 그중에 작년 추석 때 이제, 어, 힘내세요, 응원합니다 이런 글을 써서 보내드렸는데 그것이 이제 힘이 있다, 기운을 받고 싶다 이래가지고 그거를 액자로 이렇게 복사해서 액자에다가, 어, 담아가지고 서너 개를 해서 현관에도 놓고 또 거실에도 놓고 매일 보신다 그래요. 그래서 저도 한번 가봤습니다. <laughs> 그래서, 아, 이런 것들이, 어, 행복한 일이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아, 그런 기억이 나네요.
알겠습니다.
네.
어, 지역 이야기로 좀 넘어가서요.
네.
그 지난해 법원읍 대능리 쪽에 옛 집창촌 건물들을 창조 빌리지로 바꾸는 사업이 진행이 됐는데 어떤 곳인지 궁금합니다.
예, 예. 그곳이 이제 법원읍 대능 오리 지역인데요. 어, 천구백육십 년대, 오십 년대 후반 이째, 이쯤에, 어, 미군들이 쭉 집중 배치되기 시작했는데 그분들을 상대로 한 그 성매매 업소가 그쪽에 이제 우후죽순 들어서기 시작한 그런, 아, 슬픈 역사가 있는 지역이에요. 근데 그곳을, 어, 이제 성매매 금지법이 발효되고 또 미군이 철수하고 또 군인들도 이제 감축하고 이러다 보니까, 아, 그곳이 완전히 이제 슬럼화돼 가지고 그 지역에 꽃마을도 만들고 또 건물에 노화된 거를 전부 다시 색칠하고 고치고 이렇게 해서, 어, 거기다 전통 등 공방도 만들고 또 우리 율곡고등학교를 중심으로 한 청소년 문화예술 공간을 만들어 가지고, 어, 작년도에, 어, 희망비 축제를 거기서 개최를 했어요. 그래서 그 좀 슬럼화되어 있는 공간을 다시 창조적인 그런 마을로 바꾼다. 그래서 문화창조 빌리지라고 해가지고, 어, 축제도 하고 했는데 아주 많은 호응과 반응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올해 금년도에 또 그런 축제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법원읍에 또 외국인들이 많이 거주하고 있는데요. 이분들이 지역을 위해서 봉사활동도 활발히 하고 계시다고요?
제 지역에는 미국 다문화 가정이 한 오백 명 정도 돼요. 아프리카 사람들이 한 칠팔십 명 정도 이렇게 거주하고 있는데요.
아마 집값이 좀 상대적으로 싸다 보니까 우리 지역에 많이 와서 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분들을 우리 지역에 이 사회 활동하는데 같이 참여하도록 하자. 그래서 봉사단을 만들었어요. 아프리카 봉사단을. 생활 쓰레기를 배출하는 방법에 대해서 또 우리 법원읍의 문화 이런 것들도 소개해주는 그러한, 어, 행사를 했는데, 아, 그분들이 상당히 호응도 좋고 또 주민들도 많이 그분들을 이해할 수 있고, 그래서, 어, 그분들은 매월, 어, 한 달에 한 번씩 법원읍의 그 청소 또 광고물, 물, 불법 광고물 정비 이러한 일들을 하고요. 우리는 그분들을 위해서 뭐, 어, 디엠지 생태관광, 안보관광도 작년에 크리스마스 때 했고요. 그리고 금년 사월 달에 이제, 어, 롯데시네마의 후원도 받고 주민들이 어, 김밥이나 빵, 음료를 준비해가지고 영화 관람도 한번 했습니다.
네, 어, 앞으로 향후 계획과 또 주민분들께 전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면요.
네. 네. 도로가 좀 빨리 개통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십육 번 국지도가 아, 내년도 연말 안에 개통이 됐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도로 개통과 함께 이제 산업단지가 계획하고 있는데, 아, 두 개의 산업단지가 조기에, 아, 착공이 됐으면 좋겠고, 그리고 법원읍에 이제, 어, 인구가 늘어나려면 주택이 필요한데 우리가 이백오십 세대 행복주택도, 아, 이천십구 년도에 계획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얼른, 어, 문제없이 좀 착공이 돼서, 어, 산업단지, 어, 유입과 함께 인구가 좀 증가됐으면 좋겠습니다. 금년도에도 그 달달한 희망 빛축제를 계획하고 있는데 그것이 잘 이렇게 준비돼서 많은 분들에게, 어, 문화활동 공간도 보여주고 주민들도 행복한 그런 시간 이렇게 가졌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읍장님 또 주민들이 함께 만들어 나가는 법원읍의 발전된 모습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